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 저는 이제 정동수 트레이더라고 하는데요. 음, 최근에 여러분들, 어, 특히 원화마켓 같은 경우는 어, 상당히 많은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어, 조금 쉽게 말씀을 드리면 사실 원화마켓이 상당히 보수적이거든요. 다른 해외 거래소들에 비해서 상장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보수적입니다. 근데 그 보수적이란 부분을 반대로 뒤집어서 해석을 해보면 상장하기는 어렵지만 상장이 한번 되면 충분한 기회를 열어준다. 이 얘기는 뭐냐면 원화마켓 상장이 되면 상장한 무조건 그 코인 하나는 시세를 만들어주게 돼 있다 이거예요. 그럼 뭐예요 여러분들? 조금 더 쉽게 얘기하면 신규 상장 코인들은 항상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보세요. 오늘 이제 휴머니티 프로토콜에 대해 이야기를 할 건데, 보시면 최근에 두들즈, 그 다음에 제로베이스, 그리고 일드베이시스 이렇게 세 코인이 같이 상장을 했어요. 근데 이들을 이렇게 살펴보면 공통점이 뭡니까? 다 상장하고 빠지고 있다는 거죠. 그죠? 자, 휴머니티 프로토콜도 보시면 상장하고 계속 빠졌어요. 그리고 긴 횡보의 시간 이후에 이렇게 상승을 주거든요. 항상 신규 상장 코인의 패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바로 이런 게 기회라는 거예요. 이런 게, 이런 게 기회라는 거예요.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얘기를 할게요. 일 번은 상장 후 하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이때는 진입이 아니라 그냥 관심 종목만 체크해 두는 거예요. 그리고 이 번 구간, 바로 하락 이후 횡보의 구간이에요. 횡보의 구간. 이 횡보의 구간에서는 뭐가 발생이 되냐? 지루함이 발생이 되지만 이 사이에 세력들이 잔잔하게 모아갑니다. 티가 안 나요, 사실. 그리고 삼 번의 구간, 바로 반등, 즉 기회의 구간이죠. 기회의 구간. 항상 이런 식으로 급등이 나와요. 근데 그 급등이 나올 때 이 십자가 시그널과 지표상의 골든 크로스, 그 다음에 이 노란색 영역을 돌파를 해요. 그러면서 이 삼박자가 맞아 떨어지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거, 거래량이 동반이 돼야 됩니다. 평균 거래량의 세 배 이상은 나와줘야 됩니다. 그러면서 시작이 돼요. 자, 이러한 것들의 조건이 맞아지면 상승이 나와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뭘 얻을 수 있냐? 바로 수익을 상당히 크게 얻을 수 있어요. 자, 휴머니티 프로토콜을 이제 들어가서 보면은 여기서 시작이 됐단 말이죠. 그리고 고점까지 이렇게 상승이 나옵니다. 육백육십칠 퍼센트예요. 여러분들이 이런 걸 알고 백만 원만 진입을 했다고 해도 얼마입니까? 칠백만 원 이상의 수익이 발생이 됩니다. 그죠? 아니죠. 육백만 원의 수익금이 발생이 되죠. 백만 원의 원금. 그래서 칠백만 원이라는 거예요. 저 조건만 있으면 여러분들 단돈 백만 원으로 두 달 안에 칠백을 만든다는 거죠. 천만 원이면 칠천만 원을 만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원하고 무언가를 바라고 싶은 거를 다 얻을 수가 있어요, 사실은. 뭐 일단 이러한 조건이 있다는 거는 먼저 알려드리는 거고, 그만큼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여전히 여러분들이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존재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런 기회들을 여러분들이 분석도 해보시고 공부도 해보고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해서 이 이런 기회를 잡으려고 할 거 아닙니까? 그죠? 저도 꽤 많은 시간을 공부를 하고 그 반등의 구간을 포착을 하고 대입을 해보고 이러한 조건들이 설정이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강한 상승의 흐름을 나오는 코인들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강한 상승 이후 조정이 나왔죠. 이거 왜 그러냐면은, 자, 보세요.
앞전 전고점입니다. 그죠? 전고점 돌파예요. 돌파가 나오면 조정이 나오게 돼 있어요. 그리고 조정 이후 반등이 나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이 휴머니티 프로토콜은 앞으로 무엇을 우리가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될까요? 바로 이 고점에 대한 구간을 돌파를 할 것이냐, 이거를 대응해야 돼요. 자, 자 보세요. 조정을 하고 이게 칠 일선입니다. 칠 일선을 이렇게 복귀를 해요. 복귀를 한다는 거는 여전히 세력이 존재를 하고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도 않았는데 이런 좋은 반등이 나왔다라는 거는 여전히 세력이 시세를 움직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 그러면 이번 반등 이후 이 여기 종가죠. 이 캔들의 종가죠. 장태양봉의 캔들 종가. 이 종가를 돌파를 하냐, 그 다음에 최고점을 돌파하냐, 이 시나리오를 가지고 대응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이 구간을 돌파를 못한다 그러면서 이렇게 내려온다 라고 하면은 이거는 head and shoulder예요. Head and shoulder, 즉 쌍봉이라는 말입니다. 쌍봉. 그럼 어떻게 됩니까? 하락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을 대응을 잘 하면서 봐야 되고, 그리고 한 가지 더, 얘가 아직 추가적인 상승을 더 노리고 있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런 거 있죠. 이런 조정은 바로 가격 조정이에요. 가격 조정은 힘이 계속 빠지는 거예요. 그럼 상승이 점차적으로 줄어들어요. 상승 폭이 이 폭보다 이 폭, 이 폭보다 이 폭, 그리고 끝이 납니다. 근데 이렇게 되는 조정이 있어요. 이건 기간 조정이거든요. 이거는 이슈를 기다리는 겁니다. 상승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요런 것들과 요런 거를 명확하게 구분을 하면서 전략적 대응을 하셔야지 여러분들한테 좋은 수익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거죠. 아무리 이런 조건들을 안다 해도요, 내가 이러한 것들을 어떻게 대응하냐에 대해서도 또 그 수익률이 달라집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정리를 하면 앞전 종가와 고가를 돌파를 하는지, 돌파를 못하고 밀리면은 이 고점을 못 찍으면은 쌍봉이 만들어지면서 끝이 난다 이거예요. 아시겠죠? 이런 부분들을 체크하시면서 대응 전략을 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할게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